한국의 명품 전차 케이 투가 폴란드에 수출된다. 폴란드는 현대로템의 K-2 전차 천 대를 구입한다고 발표했다. 폴란드 국방부는 다음과 같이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기로 했다. 천 대 중 일부는 현지 생산 방식이지만 올해 방산 수출 계약만 이십오조 원으로 사상 최대치다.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는 나토 회원국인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위협을 느끼자 한국산 무기 도입으로 국방력을 끌어올리고 있다. K two 전차를 공급하는 현대로템은 케이티엑스 삼천으로 잘 알려진 회사다. 세계적으로 성능을 인정받은 K two 전차는 노르웨이에서 독일 레오파드 전차와 수주 경쟁을 벌이고 있다. 한화디펜스의 K nine 자주포도 육백 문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와 별개로 한화디펜스가 생산하는 레드백 장갑차는 오조 원 규모의 호주 장갑차 도입 사업에서 최종 후보에 올랐다. 폴란드 공군이 도입하는 FA-50 경전투기는 블랙이글스로 잘 알려진 티 오십 훈련기의 개량형으로 이미 인도네시아에 수출한 전적이 있다. 전쟁은 일어나지 않는 게 가장 좋겠지만 힘없이 평화를 유지하기는 힘들기에 외부 침공을 사전에 차단하는 전쟁 억제력을 높여주는 K국방의 위상이 새삼 자랑스럽습니다.